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 남인택입니다. 어, 오늘은 라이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어, 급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최근에 로보택시 출시를 앞두고 어, 제가 자율주행 관련주로 테슬라 관련주로 엮이는 세 개의 종목 분석 영상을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그 중에는 퓨런티어가 있었고 와이제이링크, 어, 그리고 오늘 알아보는 라이콤이 있었죠. 얼마 전에 종목 분석은 다뤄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라이콤에 대한 종목 분석은 그 영상을 좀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것 같고, 지난주 금요일에 라이콤이 일 점 삼 퍼센트 소폭 상승하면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어, 이제 문제는 장 이후에 시외 거래에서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매수 잔량이 거의 뭐 육백만 주 가까이 잔량이 쌓이면서 예사롭지 않은 흐름을 좀 가져갔었고, 그동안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던 이 기관 쪽 이제 수급 현황을 보시면 어, 기관이 이렇게 좀 들어왔어요. 뭐 그렇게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이 기관 매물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외 상한가와 매수 잔량이 쌓인 부분 좀 관심이 가는 부분인데, 어, 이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추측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겠죠. 큰 축으로 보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아, 오늘은 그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제가 좀 비중을 싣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그 부분이 만약에 맞다면 앞으로 주가의 향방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예측해보는 그런 내용으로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어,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가요, 라이콤의 지금까지의 차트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작년 시월 십일일에 최고가 오천이백이십 원을 찍은 뒤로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자율주행 섹터가 대부분 이런 흐름들을 가져갔었고요. 이천이십 원까지 빠졌어요. 올해 불과 이제 한 두 달 전쯤에 이천이십 원을 찍은 뒤로 소폭 올라와 있긴 하지만 지금 여기 형광색 선이 이백일 선입니다. 이 장기평선을 넘어갈 만하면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어, 이런 좀 답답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었는데, 최근에 호재 중에 하나가 이제 로보택시 출시가, 어, 이제 앞두고 있는 시점이었고요. 어, 그리고 자율주행이 뭔가 꿈틀꿈틀 되는 흐름 속에서 전체 지수가 좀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거래량을 보시면요, 어, 유월 십일일에 어, 비교적 많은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많은, 어, 매물을 소화를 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지금 차트의 위치로 봤을 때는 신규 진입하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위치이긴 한데, 어, 지금 우리가 뭐 매수 시점이냐 아니냐를 논하는 단계이기보다는 과연 시외 상한가를 갔던 이유가 무엇인가, 이게 사실은 궁금한 거죠. 그래서 이게 단발성 이슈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앞으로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소재가 되는 것인지, 이거를 좀 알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자율주행의 흐름을 좀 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게 자율주행 섹터의 모습인데, 지난주 금요일에 보시면 뭐 라이콤, 퓨런티어, 라닉스, 모바일어플라이언스 대부분 빨간색이긴 한데 이 상승들이 로보택시의 어떤 기대감들이 반영돼 있다라고 보기에는 좀 흐름이 약합니다. 어, 코스피 전체 지수 자체가 지금 삼천을 넘어가면서 지금 몇 년 만에 코스피 삼천을 지금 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체 지수의 이런 상승을 따라가는 정도의 흐름이었고 심지어 몇몇 종목들은 이 와중에도 마이너스였어요. 그래서 자율주행 섹터가 이 로보택시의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는 차트의 흐름입니다. 자, 테슬라의 흐름을 한번 볼까요? 테슬라가 지난 금요일 어, 지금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면요. 지금 이날 장중 삼 점 영팔 퍼센트 상승하는가 싶더니 어, 장 막판에는 거의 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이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한 것을 봤을 때 어, 지금 미국 시장 내에서도 로보택시가 과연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점이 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를 대응하고자 하는 그런 매물들이 어, 여기에 지금 차트에 반영이 돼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 네, 그리고 이것 관련해서 유월 이십일일에 어, 나온 뉴스를 보면요. 테슬라 로보택시 출시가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이제 출시를 하게 됩니다. 어, 그 내용으로 텍사스주 의원들이 관련법 시행에 맞춰 출시를 연기해달라고, 언제로 연기해달라, 어, 구월 이후로 연기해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여러분들 기억해보시면 원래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일에 로보택시가 그때, 어, 그 발표가 있었었죠. 근데 그게 연기가 돼서 시월 십일로 연기가 되고 그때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정작 발표 당일에는 어, 테슬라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네, 그런 와중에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출시를 연기해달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요청을 하고 있는 분위기에서 네, 여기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지난 십 일, 어, X에서 우리는 안정성에 대해 매우 예민하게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잠정적으로는 유월 이십이일에 출시가 예정이지만 날짜는 변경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변경될 수 있다라는 거를 언지를 했기 때문에 그 이게 지금 민주당 의원들의 요청이 반영이 될 확률도 사실은 높은 상황입니다. 연기가 되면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은 시장에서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그런 리스크 대비 차원에서 테슬라의 주가는 삼 퍼센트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 라이콤 같은 경우에 테슬라 관련주로 엮이는데, 어, 시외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유에 대해서 이 뉴스에서는 라이콤의 상한가는 테슬라가 이번 주말부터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자율주행 택시 사이버캡의 시범 운행을 시작한다라는 소식으로 인해 수혜 기대감이 작용한 것이다. 자, 이렇게 지금 추측을 하는 건데, 자, 이 이유도 물론 있을 수 있겠죠. 이 내용을 근거로 둘 수 있는 우리나라 자율주행 섹터의 흐름을 보시면 일단 라이콤은 어, 약간 흐름이 미미하긴 한데 퓨런티어가 삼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로보택시의 기대감이었냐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다른 종목의 시외 거래 현황을 한번 볼까요? 라이콤이 일단은 강하게 반응을 했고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거의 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고요. 라닉스도 장마감 이후에 삼 점 삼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얘네가 그 로보택시 관련해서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시장의 반응이 어느 정도 좀 여기에 좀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근거가 없는 내용은 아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흐름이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어쨌든 연관성은 있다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 첫 번째 이유가 맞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뭐 이걸 투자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구월달 이후에 우리가 바라봐야 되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지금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우리가 뭐 결정을 내릴 수는 없더라도 이 로보택시 자율주행 시장에 있어서 우리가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근거를 두는 게, 이 무렵에 다른 뉴스가 또 나온 게 있습니다. 자, 이 뉴스를 한번 볼까요? 이 뉴스는 유월 이십일에 나온 뉴스인데요. 구글 테슬라 이강인 줄 알았더니 아마존이 여기서 발빠르게 지금 추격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의 뉴스가 나온 겁니다. 연 일만 대 규모의 생산 공장을 가동하면서 이 경쟁에 합류를 하고 있다. 자, 올해 연말에 상업 서비스를 개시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웨이모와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어, 이 아마존의 죽스도 요 삼 파전 구도로 이제 포함이 될 것이다라는 뉴스가 최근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 관련된 뉴스가 또 얼마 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출격을 하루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비밀 병기로 반전을 노리고 있다. 그러니까 연기가 되느냐 뭐 어쩌냐 이렇게 뭐 리스크가 많긴 한데 비밀 병기를 준비하고 있다. 자, 이게 반전을 노릴 수 있는 어, 나름의 필살기다라고 설명을 하는데 그게 어떤 건지 내용을 설명을 좀 들어보면요. 네, 바로 무선 충전 기능입니다. 자, 로보택시의 무선 충전 기술이 적용이 되면 무인 택시는 차량 정비 외에는 사람의 손을 전혀 거치지 않고 작동할 수가 있다. 운행 효율성이 극대화될 수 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출시를 하고 뚜껑을 딱 열어봤는데 여기에서 무선 충전 기능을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게 발표가 된다라고 하면 파급력이 상당할 것이다. 자, 이게 바로 비밀 병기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기존에는 이 무선 충전 방식이 유선 충전 대비로 효율성이 에너지 손실이 컸는데 어, 지금은 뭐 자기 공명 방식 등을 활용을 해서 유선 충전 대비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면 비슷한 수준인 거죠. 여기까지 에너지 효율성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불가능한 기술 영역은 아니다. 그래서 기존에도 테슬라가 이렇게 시연을 했던 모습이 어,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이게 로보택시 출시에 만약에 발표가 된다라고 하면 시장의 우려는 기대감으로 반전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의 이게 뉴스가 나온 겁니다. 자, 이것을 봤을 때 테슬라 로보택시가 뭐 단기간에는 연기가 되면서 여러 가지 실망감들을 줄 수는 있겠지만 가까운 미래를 바라봤을 때는 이 로보택시는 아마존과 이 구글이 이 돈 안 되는 사업에 이렇게 공격적으로 공장 증설을 하고 있지는 않겠죠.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로보택시 사업은 아직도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라이콤이 시외 상한가를 갔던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찾아보셔서 익히 아시겠지만 바로 에이아이 고속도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광통신 사업이 부각이 되면서 올라간 것이다라는 어, 또 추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근거가 있는데요. 이 뉴스를 보시면 유월 이십일에 어, 요 뉴스가 나온 건데 에이아이 데이터 인프라 확대에 따른 광통신 수요 증가는 라이콤과 같은 고부가가치 광 모듈 업체의 장기적인 기회 요인이 될 수 있다. 자, 기술력과 글로벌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한 시장 확대가 향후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했다. 사실 이 내용은 예전부터 얘네가 뭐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는데 왜 뜬금없이 갑자기 이게 부각을 받느냐. 그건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공약 일 호로 내세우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정책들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발빠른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일에 울산을 방문을 했죠. 대한민국 에이아이 고속도로 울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출범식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에 이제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취임 후 첫 지방 일정이자 첫 산업 현장 방문을 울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출범식에 방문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더 의미가 있었던 거고, 그래서 이 내용으로 그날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좀 상승의 움직임들을 좀 보였고요. 울산 에이아이 센터 출범식에는 아마존 웹 서비스와 에스케이그룹이 손을 잡고 어, 여기 울산 지역에 지피유 육만 장을 투입하는 한국 최대 규모의 이 에이아이 전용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기로 한 출범식이었던 겁니다. 자, 여기에 지금 예상되는 규모가 칠조 원 규모고요. 일 기가와트 규모라고 합니다. 이 일 기가와트의 규모는 지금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 주도로 진행을 하고 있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규모가 일 기가와트 규모입니다. 그 규모와 거의 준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자, 이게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동북아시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 지금 대통령이 방문한 그 내용으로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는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분위기에서 여기 산업에 파생될 수 있는 광통신 모듈까지도 부각을 받을 수 있다는 뉴스가 라이콤 내에서는 처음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사실 이런 사업을 하고 있긴 했지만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첫 번째로 방문했던 곳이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 산업이기 때문에 라이콤이 기존보다는 더 크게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 시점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첫 번째 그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슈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내용을 다뤄봤고요. 이제 두 번째 우리가 근거로 둘 수 있는 상승의 이유가 바로 이 데이터 센터인데, 이 데이터 센터 쪽으로 라이콤이 하고 있는 사업, 이 광 모듈, 그리고 뭐 광증폭기 이런 것들을 이제 납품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충분히 뭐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지금 시점에서 어떤 의미를 갖느냐가 사실 중요한 거예요. 그럼 아까 우리가 자율주행 섹터 내에서 흐름을 한번 봤듯이 이번에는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의 흐름과 광통신 관련주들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먼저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의 흐름입니다. 어, 자율주행과는 다르게 조금 더 강한 흐름을 좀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지금 보시면 네이버 카카오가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강하죠. 자, 일단 우리나라 데이터 센터를 주도하고 있는 이제 키 플레이어가 바로 네이버와 카카오죠. 이 둘이 최근에 흐름이 가장 좋고요. 그 밖에 이제 데이터 솔루션이 어, 이날 강한 흐름을 좀 보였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밖에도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은 이미 이전부터 좀 좋은 흐름들을 계속 가져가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흐름들이 충분히 연관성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자, 라이콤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건 광통신 사업입니다. 그래서 광통신 섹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광통신 사업을 하고 있는 어, 섹터의 모습입니다. 광통신 관련주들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흐름들을 좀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내용만을 봤을 때는 광통신 섹터 내에서도 이 데이터 센터 수혜를 어, 입을 것이다라는 시장의 흐름이 강하게 들어왔다라고 보기에는 다소 흐름이 약합니다. 코스피 지수가 뭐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기 때문에 어, 그 지수의 흐름을 그냥 기대감과 함께 그냥 가져가고 있는 흐름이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어, 최근에 차트 흐름을 보시면 라이콤 같은 경우에 사월 구일 이후로 이렇게 서서히 어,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다시피 다른 종목들도 자, 그런 비슷한 흐름들을 최근 들어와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소폭 올라가고 있는 흐름을 자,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차트에서 좀 확인할 수 있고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는 과거의 종목명이 와이팜이었습니다. 사명이 바뀌었고요. 어, 비슷한 흐름이고요. 대한광통신 볼까요? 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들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오이솔루션도 거의 뭐 비슷한 흐름입니다. 다산 네트웍스도 마찬가지고요. 뭐 흐름을 보면 바닥에서 서서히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뭐 반대로 계속 지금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확인이 됩니다. 물론 각각의 종목들이 뭐 광통신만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각각이 강하게 받는 수급의 내용들이 좀 다른 차이점이 있겠지만, 지금 방금 소개했던 광통신 관련주들도 보면요, 시외 거래를 보면 라이콤만큼의 이런 강한 흐름을 가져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어, 그런 연관성이 있는 것이냐라고 근거를 두기에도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이게 참 해석하기 나름인데, 그게 맞다라고 하면 시장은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거고요. 아니라고 하면 또 아닌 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지금 시점에서 그렇게 크게 우리가 의미를 둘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유월 이십이일에 이제 로보택시가 출시되는지 안 되는지, 또 어떻게 출시되는지가 어, 판가름이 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유월 이십삼일 우리가 월요일 장 시작이 이제 되면 과연 이 라이콤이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 것인가, 사실 이게 우리에게 가장 궁금하고 중요한 내용이겠죠. 저는 두 가지 관점에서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다뤄봤던 로보택시죠. 로보택시가 만약에 연기가 되거나 실망스러운 내용으로 출시가 됐다라고 하면 시장에서는 좀 안 좋은 악재로 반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뭐 일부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조정을 가져갈 수가 있겠지만, 이건 우리가 대응하는 데 있어서 크게 우리에게 뭐 리스크를 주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미 라이콤이 뭐 급등한 흐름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급락을 하는 흐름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 보유하신 분들, 뭐 물려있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어 그렇게 반갑게는 뭐 다가오진 않으시겠지만, 어쨌든 긴 흐름 안에서 로보택시 자율주행 사업은 지금 순항 중이다라는 걸 아까 제가 구글, 아마존 뉴스에서 말씀을 드렸겠죠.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개인의 포트 비중 내에서 뭐 너무 비중이 크지 않은 범위라고 하시면 오히려 그럴 때 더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니면 그냥 뭐 보유하셔도 이후에 자율주행 시장이 또 로보택시가 더 완성도 있게 나온다라고 하면 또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올 거기 때문에 저는 크게 걱정하시진 않아도 된다라고 봅니다. 자, 두 번째는 이게 만약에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이 광통신이 부각받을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긴다라고 하면 좀 내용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라이콤은 지금까지도 계속 자율주행 섹터 내에서만 움직였고요. 광통신 쪽에서는 그렇게 크게 부각받았던 적이 제 기억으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콤이 만약에 이번에 시외 거래 상한가를 기록했던 것만큼 시장에서 강하게 반응을 하고 기관조차도 기존에 관심도 갖지 않던 게 지금은 매수를 막 들어올 정도로 관심을 보이는 흐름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면 시장은 이제 라이콤을 광통신으로 주목을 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의 일 호 공약이 바로 에이아이이기 때문이고 에이아이의 데이터 센터와 광통신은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장에서 이 데이터 센터와 광통신 라이콤을 이렇게 연관을 지어서 계속 부각을 하게 되면 이게 단순한 한 번의 급등으로 끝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그래서 라이콤 주주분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로보택시 수혜로 가는 것보다는 데이터 센터 수혜로 광통신이 부각을 받아서 올라간 내용이 훨씬 더 좋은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 내용으로 시장이 반응한 거라면 앞으로의 흐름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새로운 내용을 좋아하고 새롭게 부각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갖기 마련입니다. 관심을 갖는다는 건 그만큼 수급이 쏠리기 때문에 이 흐름이 지금과는 전혀 다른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제 말이 뭐 다 맞는 게 아니고요. 이미 라이콤 주주분들은 이런 희망회로를 이미 굴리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게 참신한 내용은 아니겠지만 제가 판단해 봤을 때도 이게 시장이 데이터 센터 관련된 광통신 사업으로 반응을 한 거면 앞으로의 라이콤의 주가의 흐름은 어, 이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보다도 더 강하게 움직일 확률이 어, 저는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저도 관심을 갖고 좀 월요일 이후에 흐름을 좀 지켜볼 거고요. 또 필요하다면 관련된 뉴스와 반응을 통해서 또 영상으로 내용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 댓글로 많이 소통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의 이 소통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뭐 이후에 영상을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콤 관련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십 배, 주식은 쉽게 되실 수 있도록 자, 오늘도 텐선비 남윤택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후에 있을 일요일 저녁 주식 라이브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